고린도후서 6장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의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아멘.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 마음이 넓어졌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입이 열렸다 라고 하는 것은 가감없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복음을 증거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고 담대하게 증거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넓어졌다는 얘기는 이제 사랑과 애정과 관용과 고린도 성도들을 향한 무한한 그 아비된 마음이 사도 바울에게 있다. 또 사도 바울을 포함한 그런 사도들, 또 함께 동역하는 지도자들에게 그렇게 마음이 넓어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면 입이 열리고에는 이제 능동태로 써 있고 마음이 넓어졌다는 거 수동태로 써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힘있게 복음을 증거하고 또 좋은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너에게 증거했었던 이유는 너희들을 향한 마음이 넓혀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넓어졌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너희를 향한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넓어졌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12절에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의 심정 안에서 좁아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이 말은 우리의 마음 안에서 너희를 향한 마음들이 협소하고 편협하고 또 우리들 마음 안에 너희들을 향한 그 마음이 뭔가 압력을 받고 있는 게 아니다. 좁은 게 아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쉽게 말하면 너희를 사랑하지 못하도록 하는 우리 마음에 어떤 속박도 없다. 그 얘기는 우리 마음이 넓다 얘기인 거예요. 우리는 너희들을 향하여 그렇게 편협하게 생각할 만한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는 없다.
오직 너희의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쉽게 말하면 이제 너희가 우리를 향해서 편협하게 생각하는 거지, 너희들이 우리를 향해서 그렇게 좁아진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거지, 우리 마음은 전혀 좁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한 또 교회를 향한 그 마음이 넓다라고 하는 것을 사실 앞에서 설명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5장 13절에 우리가 뭐 계속 보았던 얘기지만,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았고 하나님의 복음에 미쳐 또 하나님의 은혜와 그 영광스러움에 압도당하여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으며 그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정신이 온전하여 우리는 너희들을 위해 살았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인생은 고린도 교회를 넘어 하나님의 나라가 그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비롯하여 또 이방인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이 증거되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그들의 영혼을 위한 것이죠. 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지만요. 이게 떨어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우리 오늘 본문으로 좀 본다면 우리 입이 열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그 압도당하는 마음과 너희를 향한, 너희를 위해서 그렇게 입이 열려 복음을 힘있게 증거했던 것은 우리 마음이 넓어졌기 때문이다. 그 얘기는 뭐냐면 14절에 5장 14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다. 그 사랑이 강권된 거죠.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넓힌 거죠. 그죠? 주님이 나를 어떻게 관용하셨고, 주님이 나를 어떻게 용서하셨고, 주님이 나를 어떻게 오래 참아주셨는지를 사도 바울은 너무나 잘 알고 거기에 강권되었기 때문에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았고, 그래서 교회를 향한 마음을 또 성도들을 향한 마음을 볼 때에도 주님께서 나를 용납하시고 오래 참아주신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그렇게 마음이 넓혀져 그렇게 그 사랑에 강권되어 교회를 위해 살 수밖에 없었나? 너희를 위해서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나?
그것은 바로 새로운 피조물이 됐기 때문이다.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기 때문이에요. 사명자이기 때문에. 그죠? 그 사랑의 강권대요. 그 복음을, 그 사랑을 증거해야 할, 화목하게 해야 할 직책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난 너희들에게 입이 열렸고 또 마음이 넓어졌다 라고 말하는 거죠. 이것은 단순히 사도 바울이 말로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의 삶을 통하여 증거한 것이었죠. 그래서 6장 1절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사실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말 중에는 책망이 많아요. 만약에 너희들을 향한 마음이 내 마음이 넓혀지지 않았다면 그냥 좋은 얘기만 했을 것이다. 굳이 뭐하러 너희들과 그렇게 관계가 서먹서먹해지며 그렇게 책망까지 내가 하겠는가. 그리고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또 다른 교회 가서 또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마음을 다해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면 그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라고 강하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내가 너희들을 향한 마음이 넓어졌기 때문이다. 그걸로 인하여 욕을 먹더라도 조롱을 받더라도 그와 상관없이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 줄 알고 너희들을 향한 참된 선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나는 오래 참으며 또 그렇게 내가 거짓 사도다, 저 사람의 복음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그 교회 안에, 고린도 교회 안에 지금 거짓 사도 논쟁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조롱을 받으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증거했었던 것은 내가 너희들을 향한 마음이 넓어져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4절에 우리가 어제 상고했듯이 4절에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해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랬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랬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다. 그러므로 지금 사도 바울이 어떻게 사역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사도 바울은 궁핍, 환난, 고난, 그 모든 고난 중에서도 내가 스스로 하나님의 일꾼됨을 자천하며, 즉 스스로 추천하며, 내가 너희에게 끊임없이 복음을 증거하고 끊임없이 너희를 향한 기도를 하며, 그렇게 해서 나에게 돌아온 건 뭐였냐? 욕됨이었고 또 악한 이름이었고 죽은 자 같았고 무명한 자 같았고 괄시였죠. 사람들의 평판, 그리 좋은 평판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유명한 자요, 나는 죽임당한 자 같지만 나는 살아있는 자며, 나는 근심하는 자 같지만 나는 항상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같지 않으나 내가 모든 걸 가진 자였다. 고린도인들이요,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다. 그러니까 이런 과정 중에서도 나는 너희들을 향한 마음을 끝까지 놓지 않았다. 이 얘기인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리고 하고 싶은 얘기를 하죠. 13절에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그러니까 아비가 자녀들에게 훈계하듯. 자녀가 사실은 아직 철이 들기 전에는 부모의 마음을 모르죠. 부모가 야속할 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는 자녀에게 삐지지 않죠. 상처를 받더라도 내리사랑이에요. 끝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런 마음으로 영적인 자녀들을 케어하듯 그렇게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그렇게 참고 견디며 자녀를 대하듯 사랑으로 기도했고 입이 열렸고 마음을 넓혔어요. 그리고는 말을 한 것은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혀라. 너희도 이렇게 협소하게 속 좁게 자꾸 너희 아집과 고집 안에 갇혀서 그렇게 우리를 바라보고 서로를 바라보지 말고 너희들도 내가 그렇게 환난과 고난을 내가 짊어지며 그렇게 너희들에게 마음을 넓혀 오래 참음으로 그렇게 너희들을 향한 입이 열리는 것처럼 너희도 마음을 넓히는 게 합당하다. 근데 여기 보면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전형적인 표현이에요. 사도 바울은 마음을 넓혀! 라고 말하지 않고 기꺼이 기쁨으로 하길 바랍니다. 그걸 설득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 대표적인 게 빌레몬서인데요. 우리 잠깐 가볼까요? 빌레몬서 1장 19절인데요.
빌레몬서는 오네시모라고 하는 노예가 빌레몬의 노예였는데 아마 빌레몬에게 큰 해를 가하고 도망을 갔다가 잡혀서 이제 언제 죽을지 모르죠. 노예가 주인을 해를 가했으니까. 근데 또 그 마침 그 감옥에서 누굴 만나냐면 바울을 만난 거야. 그리고 바울을 만나서 오네시모가 회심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는 바울이 빌레몬이랑 또 바울은 너무 잘 알죠. 아마 빌레몬은 복음을 통하여 복음을 들었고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듣고 양육을 받은 바울의 아마 큰 빚이 있는 그런 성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장 9절에 보면 도리어 1장 8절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나. 무슨 얘기냐면 오네시모가 회심하여 이제 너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이제 해를 가하는 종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다시 회복된 종이야. 그러나 빌레몬에게는 사실 상처가 있겠죠. 도저히 씻을 수 없는 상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말하는 겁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너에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다. 무슨 얘기야? 사랑해. 그게 그리스도의 마땅한 태도야. 하나님이 너를 어떻게 사랑했는지 알잖아. 그렇게 명령할 수 있죠. 이 명령은 뭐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 이 명령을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충분히 하고도 남는 거예요. 핑계가 없죠. 여긴 핑계 댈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면 이건 핑계 댈 수 없는 명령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성도들에게 나아가지 않았어요. 명령이니까 왜 안 하냐? 이렇게 말하지 않고 도리어 마땅한 일을 명할 수도 있으나 9절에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laughs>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설득할 때 어떻게 간구하죠? 내가 너에게 마땅히 오네시모 받아줘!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나는 사랑으로서 간구하는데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는데 이러면서 이제 내 처지가 나 나이 많은 거 알지? 여기에는 많은 게 담겨있는 거야. 내 인생 너 알잖아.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너 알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내가 이 갇힌 중에서 오네시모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 오네시모가 회심하여 내가 너에게 간구한다. 11절 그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지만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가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 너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원하기를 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설득하는 거예요. 명령을 하려고 하지 않고 끊임없이 설득하고 설득하여서 정말 기쁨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기다리고 용납하고 오래 참고 있는 바울의 모습이 보입니까? 15절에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하려니, 그 오네시모가 너에게 해를 가하고 간 것은 하나님이 오네시모가 이런 과정을 통하여 나를 만나고 복음을 만나 정말 이제 영원히 너에게 정말 참 동역자로, 믿음의 동역자로 하나님이 너에게 진짜 참된 동역자로 주시기 위해서 잠시 잠깐 고난을 주신 거였을 거야. 이렇게 그 상황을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며 스스로 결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죠. 참 인격적이에요, 사도 바울. 16절에 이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너희, 나에게도 이렇게 훌륭한 종이 됐는데 하물며 너에게는 얼마나 더 유익한 종이 될 수 있겠니? 사도 바울은 하나하나 설득을 하는 거예요. 17절 그러므로 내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거든 그것을 내 앞에 내가 다 책임져 줄게. 얘가 뭐 잘못한 거 있으면 그래, 나 가진 거 없지만 내가 다 갚을게. 그게 뭐야? 그리고 19절 아주 중요한 말을 하죠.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무슨 얘기? 내가 대신 다 갚아줄게. 근데 네가 나한테 빚진 거 많지? 나 근데 그거 말하지 않을게. 너 내가 너를 어떻게 오래 참았고 내가 너를 어떻게 대우했고 내가 너에게 전해준 복음이 얼마나 값진 거야. 너 너무 잘 알지? 나 근데 그거 내가 따지지 않을게. 근데 만약에 오네시모에게 뭐 갚을 게 있다면 내가 대신 갚아줄게. 무슨 얘기예요? 내가 너에게 했던 마음이 넓어졌던 것처럼 그 은혜와 그 오래 참으로 내가 너희를 대했던 거 알지? 그 보답으로 너도 마음을 넓혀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명령으로 하지 않고 설득하며 오래 참으며 인격적으로 끊임없이 뭔가를 기꺼운 마음, 기쁜 마음으로 행할 수 있도록 할까요? 주님이 다메섹 도상에서 자신을 만나 주셨을 때 주님이 자신을 그렇게 오래 참아주셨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주님의 그 사랑이 나를 강권하여 내 마음이 넓혀진 거예요. 하나님이 마음이 넓으셔서 나를 받아주시고 용납하신 걸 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죄악 가운데 있었던 그 성도들, 고린도 교회를 향한 마음이 넓혀졌던 거예요. 그걸 아니까, 그걸 아는 너희니까 그 마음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혀라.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린도 교회에게 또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음이 넓어 우리가 이곳에 있는 것처럼 그것을 보답하는 마음으로 우리도 마땅히 마음을 넓히는 게 마땅하지 않겠나? 이렇게 오늘 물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편협하고 협소하며 내 고집과 아집으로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며 상대방을 바라보며 그렇게 또 나 자신도 바라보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사랑과 애정과 용납하심과 관용과 오래 참으시는 그 하나님의 넓은 마음이 우리를 용납하셨고 용서하셔서 그 사랑에 강권되어 오늘도 입을 열고 그 사랑을 증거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넓은 마음으로 우리에게 용납하셨듯 우리도 그렇게 마음을 넓히게 하시옵소서. 그 십자가의 사랑에 강권되어 그 마음에 감격하고 있는 우리가 그 마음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이 오늘도 넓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